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스토리스 1일차 후기 영상입니다. 사실 저는 이미 크리에이터 서버 영상부터 여러 개의 카스토리스 영상을 통해서 제가 아는 카스 관련 모든 정보들을 거의 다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카스 관련 핵심 정보들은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 모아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카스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자세한 성능 평가와 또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 캐릭인지 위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저는 현재 카스토리스가 가장 강력한 딜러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스타레일이 놀랍게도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3버전 딜러들 성능이 다 고만고만한 것 같은데, 굳이 따지자면 큰 차이는 없겠지만 저는 그중에 카스토리스가 넘버원이라고 보고 있어요. 분명 카스의 사이클과 세팅이 난해해서 사용하는 유저에 따라서 저점과 고점이 굉장히 갈리는 캐릭터긴 하지만 완성된 빌드와 세팅으로 고점에서 굴릴 때의 성능은 현재 최고의 캐릭터라고 부를만 하죠. 따라서 카스토리스는 섬세한 컨트롤과 세팅을 좋아하시는 수동 턴제 전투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재미와 성능을 보장하는 캐릭터가 아닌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반대로 섬세한 컨트롤과 세팅보다는 오토 위주로 플레이하시면서 편한 캐릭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의 카스토리스가 살짝은 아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카스토리스 평가가 약간이나마 엇갈리는 이유는 저는 카스토리스의 저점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현재 카스 고점 조합은 카스, 트리비, 척자, 갤러거 이렇게 4명을 쓰고 있죠. 굉장히 고점이 높은 조합이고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의 모든 카스 고점 영상들은 이 조합으로 굴릴 겁니다. 그런데 막상 이 조합을 똑같이 굴려보시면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성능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면 카트 척겔 이 조합은 제대로 잘 굴리면 고점이 굉장히 높지만 반대로 잘 못 굴리면 오히려 이 저점 방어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렇게 된 이유는 기억척자랑 갤러거 때문인데, 기억척자는 미미 에너지 관리로 인한 최적화 여부에 따라서 사이클이 바뀔 정도로 차이를 내는 캐릭터고, 또 갤러거는 에너지 관리를 못해서 주타겟에서 만취 디버프가 꺼지는 순간 이 갤러거 다음 궁이 차기 전까지 카스토리스 필살기 재충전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서 갤러거 에너지 관리를 못하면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갤러거를 쓰는 이유는 이 평공평으로 이어지는 갤러거의 포킬 사이클 때문인데, 정확히는 갤러거와 트리비의 추가 공격 연계로 이 카스 에너지를 순식간에 절반 이상 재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고점 조합에서 갤러거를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카스 조합이 어렵게 느껴진다. 그거는 갤러거와 척자, 이 가성비 파츠의 대환장의 콜라보레이션 때문이고, 이 둘 중 하나만 빠져도 카스토리스의 가장 큰 단점인 저점 이슈, 운영 난이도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침 3.3 버전에 이제 히아킨이 갤러거를 대체할 수 있는 카스 조합 메인 힐러가 될 확률이 높아서 현재 카스토리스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라면 히아킨 피닉스까지 뽑으시면 성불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반대로 말하면 카스를 제대로 쓰실 거면 다음 버전에 나올 히아킨까지 같이 뽑아줄 픽업 계획을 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어쨌든 카스 성능을 요약하자면 지금도 고점은 넘버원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미쳐 날뛰는 캐릭. 하지만 가성비 캐릭인 갤러거와 기억척자 이슈로 저점과 운영 난이도에는 아직은 단점이 보이는 캐릭터다. 다만 이 단점은 3.3 버전에 히아킨 피닉스가 나오면서 대부분 극복될 문제라고 예상이 되어서 결국 카스토리스는 지금도 충분히 좋은 건 맞지만 히아킨 이후로 다시 한번 평가하는 게 좋을 수도 있다라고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스토리스 픽업을 추천할 수 있을까? 솔직히 카스토리스는 제가 생각하는 픽업 추천도에서 거의 만점을 줄만한 캐릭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메타 딜러라서 한동안 접대도 주구장창 해줄 거고, 당장 척자 갤러거로 가성비 조합으로 굴려도 성능이 좋은 캐릭인데 조만간 파츠까지 받아서 이 단점인 저점마저 보완될 예정이라서 그냥 뭐 픽업 추천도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선택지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요즘에 더르타부터 시작된 지식 메타가 끝나가는 분위기라서 카스가 지식 접대 끝나면 좀 아쉬워지는 거 아니냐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카스는 브레스를 통한 적절한 광역 딜과 자폭 바운스 데미지를 통한 단일 딜까지 딜 구조가 굉장히 훌륭한 캐릭터라서 지식 메타에서 수렵이나 파멸 메타로 바뀌어도 저는 충분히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 오히려 카스는 쌀숭이 같은 순수 오타겟보다는 가면남이나 붕뚜기 같은 본체가 쪼를 선하는 구조에 더 잘 맞고, 지금이야 갤러거를 쓰기 때문에 이 카스 빠른 필살기 재충전을 위해서 광역 타겟이 필요한 거지, 갤러거만 히아킨으로 바뀌어도 호레 같은 단일 보스에서도 충분히 사이클을 빠르게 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카스는 지식 접대가 끝나도 크게 흔들릴 만한 캐릭터는 아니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카스가 필수 캐릭터냐 라고 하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카스 보유 효과가 분명 있으면 좋은 건 맞는데 뭐 없어도 그만인 정도라서 굳이 보유 효과 때문에 카스를 뽑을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스타레일 모든 딜러들이 그랬듯이 결국 스타레일은 두 파티를 만드는 게임이다 보니까 딜러는 한 두세 명 정도만 있어도 충분해서 이 매번 딜러 픽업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지만 딜러는 뭐 뽑아야 되냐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제대로 쓸 딜러 두세 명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현재 카스는 그 두세 명의 딜러에 들어가기에 상당히 조건이 좋은 캐릭터라서 지금 딜러가 필요하시거나 카스가 예전 캐릭이라면 카스를 안 뽑을 이유를 찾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조건의 캐릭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반대로 당장 딜러가 급하지 않다면 카스를 패스하고 다음 딜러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스 세팅도 가이드 영상 올렸으니까 자세한 내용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라이브 영상 때 뭐 체력 취약 GP를 몇 가지 올려야 되는지 이것도 많이 질문하셨는데, 제가 딜러 세팅 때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타레일 딜러들은 취약이 오버되거나 아니면 진짜 취약이 개박살나지 않는 한 대부분의 경우는 유물 점수가 깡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유물 중에 부업 잘 붙은 거 최대한 입혀주시고, 취약은 조합마다 오버 취약 되지 않게 또는 취약이 막 70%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세팅해 주시면 그게 가장 여러분들 스펙에 맞는 카스 세팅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카스 정강이 필수인지도 많이 질문하셨는데, 이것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딜러 정강은 대략 한 20%에서 25% 차이고, 그 정도면 유물 점수로 15점에서 20점 차이 나기 때문에 뭐 누구한테는 작고 누구한테는 큰 차이인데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딜러 오래 쓰실 거면 전용 강추도 같이 뽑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카스 돌파도 많이 질문하시는데, 저도 이미 카스 2돌까지 뚫긴 했는데 제가 아직 본서버에서는 안 써봤고 크서버에서는 많이 굴려봤어요. 근데 2돌을 찍게 되면 카스 사이클이 조금 바뀝니다. 왜냐면 이제 필살기를 쓰면 바로 재행동하기 때문에 이제 카스 필살기 쓰는 타이밍을 적절하게 조절을 해야 2돌파 효율을 잘 받을 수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2돌을 찍었을 때 고점도 증가하긴 하지만 저점이 많이 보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스 운영이 좀 어렵다 힘들다 하시면 2돌 찍으시면 훨씬 편하게 진행할 수 있겠고, 이제 다만 뭐 가성비로 뭐 코스트 적은 영라크 노리겠다 하시는 경우는 카스 2돌보다는 그냥 명전만 하시고 트립 1돌이라던가 또 이제 뭐 히아킨 1돌 그런 식으로 돌파 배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플레이 성향에 맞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2돌파 추천하는 편이긴 합니다. 단 돈이 된다면요. 또 척자랑 갤러거 세팅도 많이 질문하시는데, 제가 이미 가이드 영상 때 말씀드리긴 했지만 척자랑 갤러거는 고점까지 찍을 게 아니라면 저점에서는 뭘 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척자는 메세트 168을 찍거나 또 갤러거는 3연도 세팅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야 이제 로우 코스트 영락할 때 메리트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굴릴 때는 예를 들면 뭐 갤러거 격투기 뭐 낮다, 격투기 높다, 치유량이 높다, 낮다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뭐 영라클 목적이 아니신 분들은 그냥 대충 세팅하시고, 특히 갤러거는 나중에 희약행 넘어갈 거니까 적당히 가지고 있는 유물 짬통 처리하시면 되고요. 척자는 오래 쓸 것 같긴 해서 몇 세트를 파밍할 수도 있긴 한데 이건마저도 파밍 부담이 많이 될 거라서 제가 볼 때는 일반적인 유저는 여전히 추천할 수 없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인물 분들만 뭐 몇 세트 정도 맞춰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뭐 그냥 제가 볼 땐 둘 다 뭐 싸게 싸게 씁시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카스 조합도 많이 질문하시는데 일단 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자면, 특히 척자, 얘를 너무 쓰기 어렵다, 다른 캐릭 쓸 거 없냐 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뭐 솔직히 고점 볼 게 아니라면 척자가 저는 필수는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뭐 사실 고점 내에서 미미를 잘 굴릴 때 척자 성능은 진짜로 엄청 좋지만 그렇게 굴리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서 보편적으로 척자 자리에 뭐 완매나 선데이 넣어도 충분히 잘 굴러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굴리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완매 트리비 조합도 나쁘지 않고요. 뭐 척자 안 키웠고 선데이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클이 좀 귀찮긴 하지만 선데이 써도 제가 볼 때 큰 상관은 없습니다. 갤러거도 비슷한 게, 갤러거도 고점은 높지만 저점이 별로라서 고점 사이클 굴리지 못하는 분들은 그냥 갤러거 빼고 영사 쓰거나 나찰 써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플레이 성향에 맞게 조합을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척자 쓰는 게 베이스는 맞는데 솔직히 뭐 고점 영라클 사이클 굴릴 게 아니라면 그렇게까지 뭐 필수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편하게 조합을 짜보시고 여러 가지 써보시고 자신한테 맞는 조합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카스 1일차 후기 영상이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카스 자세한 성능 후기랑 또 미래시에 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봤고, 카스 세팅이나 조합 관련 정보는 영상 고정 댓글에 전부 모아뒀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 내일 내로 카스 사이클 가이드랑 조합 관련 디테일도 다시 한번 다뤄볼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 다 같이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죽음은 우리를 지켜주게. 원하는 걸 받자.
좀 가까이 와봐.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또 맞고 싶나? 한 모금 해.
내 생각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날 믿 불가능은 없어. 좋은 아이디어야.
안 끝났어.
새 생명을 포옹하여 먼지로 돌아가라. 기억력이 약하네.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좀 쉬어.
장비 완료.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한 모금 해.
생명을 보고서 시작을.
이런 게 마음이 편한다는 건가? 내가 있잖아.
새 생명을 포옹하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좀 쉬어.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날 믿 불가능은 없어.
새 생명을 포옹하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원하는 걸 되죠. 꿈을 보고서 시작을. 새 생명을 포옹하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손맛 좀 볼까?